안녕하세요, 라본헤어 모토리입니다.
안녕하세요, 다솜이에요.
네, 오늘 고객님의 지금 변화 후 모습은 굉장히 아름답고 예쁘십니다. 하지만 처음에 오셨을 때는 머리카락도 가늘고 곱슬도 있고 숱도 많고 손상도 있고 여러 가지의 문제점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굉장히 답답하고 더워 보였는데 제가 그냥 확실하게 오늘은 레이어드 펌으로 합시다 이렇게 해가지고 커트도 좀 가볍게 좀 디자인을 했고, 컬 같은 경우에도 많은 분들이 막 세팅펌 하면은 빠글빠글하고 막 고데기 한 것 같은 느낌의 웨이브가 싫다 이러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그냥 내추럴하고 자연스럽고 굵게 굵게 디자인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고객님의 얼굴형에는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요즘에는 이게 빌드펌처럼 이렇게 굵은 웨이브를 많이 하시니까 저희 라본헤어로 방문해 주시면 되겠고요. 오늘은 복구펌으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머릿결이 많이 손상되어 있었기 때문에 만약에 건강하신 분들은 일반 천연펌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고객님의 이 레이어드 펌 하신 소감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친구도 정말 저처럼 악성 곱슬이었거든요. 머리가 너무 예쁘게 잘 된 거예요. 진짜 제가 원하던 머리. 그러니까 다른 데 가서는 제가 안 됐거든요. 그래서 소개받아가지고 오게 됐습니다.
네.
아니요, 제가 꾸준히 한 10년 동안 한 두세 군데 정도는 다녔던 것 같아요. 여러 군데 알아보고 서치도 많이 하고 물어도 보고 했는데 추천도 받아서 갔었는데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너무 편하게 잘해주셔가지고 제 머리를 감당하실 수 있는 분이 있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네, 너무 잘 온 것 같아요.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진짜 힘들었습니다. 네.
저처럼 이렇게 숱이 많고 어딜 가서든 미용실이든 이제 대접받지 못하셨던 분들, 너무 곱슬이 심하시다든지 뭐 숱이 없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저처럼 이렇게 사자머리처럼 복구가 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라본헤어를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들으셨죠? 라본헤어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안녕.
최고!
I'll take you away to where the sun shines, so bright, so bright. You can stare at the stars at night, at night. You can tell me anything you like. I'll take you away to where the sun shines, so bright, so bright. You can stare at the stars at night, at night. You can tell me anything you like.